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어, 지금 한파가 내려와서 굉장히 지금 춥죠. 그래서 굉장히 수도도 얼고 보일러가 또 얼어가지고 가동이 중단되고, 예, 그렇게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어떻게 하면은, 어, 수도, 어, 어는 걸 방지할 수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파트 기준입니다. 아, 지금 이렇게, 아, 보일러, 어, 계기판, 예, 보시면은, 자, 많이 집을 비-, 비워야 된다. 아니면 날이 지금처럼 굉장히 춥다. 막 이러면은 이렇게 한번 저 온도 한번 볼게요. 지금 실내 온도 시-, 예, 설정 온도가 십육 도입니다. 실내 온도 이십 도 되고 있죠. 그렇죠? 한 십육 도 이렇게 해놓으시고, 그 다음에 실내로 요거를, 어, 선택하셔야 됩니다. 아, 이렇게 놓고, 그리고 나가시면은 이제 실내의 이 배관, 난방 배관은 얼지 않겠죠. 어, 그런데 계속 놔두시면은요, 이 추운 겨울에 이 보일러 온수통이 옵니다. 그래서 자, 온수통 어떻게 하면 어는 걸 방지할 수 있는지, 수도 어떻게 하면 어는 걸 방지할 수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이렇게 해놨는데요. 아, 수도꼭지에서 물이 쪼르륵 떨어지고 있습니다. 지금 그리고 이 수도꼭지의, 아, 수도 이 손잡이, 손잡이의 방향이 온수 쪽에 와 있어요. 그렇죠? 이쪽 온수, 이쪽은 냉수인데 온수 쪽에 와 있습니다. 이렇게 수도 손, 손잡이를 온수 쪽에다 몰아놓고 물이 쫄쫄쫄쫄 떨어지게 이렇게 해 놓으시면, 지금 이 상태에서는 아까도 보셨지만은, 자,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. 자, 지금 여기 와서 보시면은 이 보일러가 온수물이 떨어져도 보일러가 운전되지 않습니다. 불이 안 들어왔어요. 그렇죠? 예, 이렇게 놓으시고 외출하시고 며칠 집을 비우셔도 이런 한파에, 에, 물이 얼지 않습니다. 그리고 보일러 가스도, 예, 소비되지 않겠죠. 그래서 이거 굉장히 좋은 팁이라고 생각합니다. 이 한파에 어는 걸 방지할 수 있는 그런 팁을 원하시는 분들, 자, 이번 기회에 그 팁을 이용하셔가지고 바로 한번 써보시기 바랍니다. 자, 겨울 잘 나시고요. 한파, 어, 동파 방지 해주시기 부탁드립니다. 자, 이제 저는 물러나겠습니다.